이게 바로 황금배추, 황금 색깔.
한 입 더 따.
응. 이게 바로 황금배추입니다. 황금배추. 예. 우와, 완전 배추말이 끝내주죠.
음.
와, 하우스 안에 심은 건데 너무 잘 됐어요. 예. 이게 바로 무슨 배추냐? 바로 이런 배추입니다. 바로 이런 배추입니다.
오, 아, 오, 안주 찼네.
이런 배추. 이제 알이 이제 차기 시작해서 아, 속이. 예. 음. 자, 이제 겉에는 지금 워낙 햇빛을 보기 때문에 이런데, 이제 이거를 안에 이제 좀 더 들어가면 어떤 색깔이 나오냐?
음.
음. 이런 색깔이 나옵니다. 안으로 더 들어가면 더 들어갈수록 이런 색깔이 나옵니다.
오, 맛있겠다.
이야, 이게 바로, 이게 바로 황금배추입니다. 황금. 지난 가을에 황금배추 정말 인기였잖아요. 그죠? 음, 색깔이, 아, 진짜. 자, 봤죠?
쫙 올려.
봤죠? <laughs>
<laughs>
이야, 색깔.
한 입 더 따.
응.
와, 이쁘다.
이게 바로 황금배추입니다. 황금배추. 예. 색깔이 정말 끝내줘요. 예. 우리가 이제 올해 하우스 두 동에 심고 노지에도 또 이만큼 심었거든요. 그래서 지난해 이제 가을에 우리가 황금배추를 심었는데 너무 아쉬웠었어요. 계속 유튜브 촬영하느라고 또 뭐 몇 포기 뽑고 몇 포기 뽑고, 그 다음에 그 티비에서 또 엠비엔인가 거기서 와갖고 또 찍고, 그 다음에 또 우리 친구 쿠피아 이보은 쌤, 그 친구도 와갖고 촬영하면서 또 몇 포기 뽑아갖고 <laughs> 그러는 바람에, 물론 내 뽑아게 내가 다 준 거죠. 예. 그 바람에 우리가 김장을 사실 조금 덜 했잖아. 그래가지고 올해 봄배추를 이렇게 심었어요. 그랬더니 지금 이제 요 정도만 되면 이제 금방 앞으로 한 달 정도면 아마 수확하지 않을까. 한 유월 초 정도? 그 정도 되면은 어느 정도 이제 알이 차가지고 이제 영양제도 좀 주고, 그 다음에 봄배추 같은 경우는 이제 갓이 얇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잘못하면 이제 진짜 물배추, 예, 그런 배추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여기 갓이 보면 어, 두껍지.
근데 가시 얇지 않은데?
왜냐면 칼슘을 몇 번을 줬거든.
응. 음.
예, 칼슘을 줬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두껍게 나오고 색깔도 기가 막히잖아요, 이거.
음, 그러니까.
예, 예. 그래서 요 황금배추를 우리가 봄에도 제가 이제, 아, 저도 봄에는 처음 심어봤으니까 그 여기, 어, 황금배추 종자회사한테 제가 전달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게 황금배추가 이제 봄에 심으면, 물론 이제 가을 배추만큼은 맛이 없지만 일반 배추는 봄 배추는 되게 물커덩하고 잘못하면 단단한 맛이 없잖아요. 그래서 고소한 맛이 덜한데 이거는 되게 고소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색깔도 더 이렇게 노랗고. 음. 그래서 이거 황금배추를 갖다가 봄에 이제 우리가 심었는데, 지난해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양이 뭐 되게 조금이라서 뭐 판매를 못했지만, 어, 봄배추를 수확을 해가지고 요거를 이제 생배추로 해가지고, 이제 우리가 또 지금 정도 되면 겨울 동안에 먹었던 묵은 김치를 계속 먹다 보면 또 그 싱싱하고 센 거를 또 먹고 싶잖아요. 그래서 그 생김치를, 김치를 겉절이식으로 좀 해가지고 먹을 수 있게끔 우리가 여기 좀 제법 양이 됩니다, 우리가. 네, 그래서 요거를 제가 나올 때쯤 돼서 수확해서 보내는 걸로, 택배 보내는 걸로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우, 진짜 이쁘다.
음, 정말 이뻐.
응,
색깔이 너무 예뻐. 그리고 우리가 벌써 저는 이제 이렇게 따서 어, 한번 맛을 봤거든요. 근데 가을 배추만큼은 확실히 맛은 좀 떨어져요. 그런데 그래도 일반 봄배추 비해서 훨씬 더 맛있다는 거. 그리고 딱 봐도, 눈으로 봐도 되게 느낌이 맛있어 보이잖아. 그죠?
응.
이게 바로 황금배추입니다. 황금배추. 아마 올 가을 정도 되면 이 황금배추를 해가지고 절임 배추, 지난해도 이제 되게 인기였지만 올해는 아마 더 많은 분들이 황금배추를 찾아서 황금배추 때문에 진짜, 음, 김장김치 정말 맛있게 했다, 이런 말이 아마 나오지 않을까. 아, 하여튼 저쪽으로 한번 쭉 가볼까? 아.
아니다, 이렇게 막 좀 막 차오르기 시작하네. 해오리 이렇게 이렇게 말린 것처럼.
응, 금방 여기 이렇게 오다 보면 배추는 여름에는 뭐 진짜 금방금방 자라니까.
응, 응.
그렇다고 이렇게 막 자랄 때 너무 이제 물을 안 주게 되면 이게 이제 꿀통 배추가 되거든요. 그래서 물 공급도 적당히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너무 웃자라는 것 때문에 이제 또 칼슘도 좀 줘야 되고, 배추를 그렇게 해야만 이게 배추가 잎이 이렇게 두껍고, 어, 요런 맛있는 배추가 되거든요. 근데 어우, 생각보다 죽은 게 대부분 되게 많네. 좀 아쉬운데?
이거는 그냥 심자마자 죽은 것 같아.
응, 그런 것 같은데?
응.
제가 봄 배추를 이제 처음 또 이렇게 해봤는데, 그거 아마 잘만 되면 또 봄에도 또 새로운 작물로 이렇게 황금 배추를 심어서 수익화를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예. 자, 기대를 하시고 우리 황금배추 기대하시면 아마 맛있는 황금배추를 드실 수 있습니다. 기대해 주세요.